반갑습니다, 여러분. 트레이더 복돼지입니다. 자, 우리는 그동안 에스이씨와 리플이 피 터지게 싸워왔던 법적 분쟁에서 따뜻한 봄날이 오는지 그 분위기의 전환을 기대하고 있었는데요. 자, 어제 저녁 법원에서 에스이씨와 리플 간의 항소를 보류하는 것에 승인을 함으로써 앞으로는 양 당사자 간의 합의가 원만하게 진행될 것이다 라는 방향성이 구체화되었고요. 이제 남은 기간 동안에는 양쪽의 항소가 마무리 국면에 접어들면서 향후 리플의 현물 이티에프 출시 소식까지 쏟아지고 있습니다. 자, 치열하게 싸우던 법적 공방, 과연 분위기가 반전될 수 있을지 오늘 알아볼 내용도 매우 중요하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어제 우리는 시장이 하락하고 있는 가운데 굉장히 중요한 소식을 한 가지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자, 리플과 에스이씨 간의 오랜 기간 법적 분쟁이 정말로 긍정적인 방향으로 진행이 될 것인지 그 전환점이 되는 중요한 날이었기 때문인데요. 자, 어제는 리플 측에서 계속 항소를 이어갈 것인지 항소 반박 서면을 제출해야 되는 기한이었습니다. 자, 하지만 이미 시장에서 예상을 하고 있었듯이 리플이 이날 항소 반박을 제출할 가능성은 십 퍼센트에 불과하다라고 보고 있었는데요. 자, 그에 따라서 실제로 에스이씨와 리플 간의 무언가 실질적인 협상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많이 예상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실제로 리플과 에스이씨는 지난 사월 십일 우리 항소 절차를 중단하고 합의를 한번 진행해보자 라는 취지를 담은 공동 신청서를 법원에 제출했었는데요. 하지만 이 제출에 대해서 법원의 승인이 떨어졌는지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전달되는 바가 없었기 때문에 어제 시간부로 리플이 반박 서면을 제출하면서 다시금 에스이씨와의 싸움을 이어갈 것인지에 대해서 그 방향성이 더욱더 주목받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하지만 어제 시간 밤 열한 시 이후에 법원에서 에스이씨와 리플의 항소를 보류하는 것을 승인했는데요. 자, 법원에서 이렇게 지켜보니까 야 그래, 에스이씨와 리플 니네 이제 그만 싸우고 어떻게 화해할 건지 그래 이제 좀 고민 좀 해봐라, 이렇게 승인을 내려준 겁니다. 자, 이에 따라서 향후에 에스이씨는 육십 일 이내에 실제로 그 합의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보고서를 제출해야 되고요. 더욱더 구체적으로는 유월 십오일까지 진행 상황에 대한 보고서를 제출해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앞으로 생각할 것은 유월 십오일 이전에 에스이씨에서 내부적으로 승인 절차를 거쳐서 어떻게 리플과 합의를 할 것인지에 대한 내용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동안에는 일방적인 기사들이 참 많이 나왔었죠. 리플에서 에스이씨를 냈던 항소를 취하하기로 결정했다더라, 또는 에스이씨에서 리플을 상대로 항소를 하기로 했던 것을 취하한다더라, 이런 일방적인 기사들이 참 많이 나왔었는데요. 자, 어제 법원에서 공식적으로 승인을 해줌으로써 양 당사자가 원만하게 합의를 진행하기로 무언가 약속을 했다는 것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인정을 해주었습니다. 자, 그에 따라서 우리는 이미 알고 있다시피 앞으로 남은 절차는요, 이전 판결에 있어서 리플에게 부과되었던 벌금을 무엇으로 에스이씨에 납부를 할 것인지에 대해서 주목하고 있는데요. 자, 실제로 리플의 씨이오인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에스이씨의 벌금을 자사 토큰인 엑스알피로 제공하겠다라는 방안을 논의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굉장히 궁금한 포인트는요. 자, 리플에 부과된 벌금이라는 것은 실제로 그 가치를 지불하는 거잖아요. 자, 원래대로라면 벌금은 달러와 같은 실질적인 가치를 지닌 화폐를 통해서 납부를 하는 것이 맞다고 보고 있는데요. 자, 만약에 엑스알피로 에스이씨에 벌금을 부과하게 된다면 정말 향후에는 엑스알피를 어떠한 가치를 지닌 화폐처럼 취급을 할 것이냐, 이러한 재미난 측면이 저는 앞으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무언가 실질적으로 리플과 에스이씨 간의 합의가 논의되면서 무언가 정말로 진행이 되고 있는 것처럼 흘러가고 있는 만큼 지난 사 년 넘는 시간 동안 실질적으로 이 둘 간의 문제가 무엇이었는지 이해하기 쉽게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두 사람이 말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 있는 청년은 새로운 기술로 세상을 바꾸고 싶어하는 열정적인 청년이고요. 자, 왼쪽에 있는 남성은 규칙과 질서를 중시하는 엄격한 중년 남성입니다. 자, 이 남성의 이름은 에스이씨이고요. 자, 이 청년의 이름은 리플입니다. 자, 이천이십 년 에스이씨는 리플에게 말합니다. 너는 규칙을 어겼어. 엑스알피를 증권처럼 팔았잖아. 자, 하지만 리플은 아니다. 우리는 단지 새로운 기술로 금융을 혁신하려고 했을 뿐이다 라면서 반박을 합니다. 자, 이렇게 두 사람의 말싸움은 시작되고요. 서로 주장을 굽히지 않으면서 법정에서 오랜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자, 수년간의 법정 공방 끝에 양측은 슬슬 지치기 시작했는데요. 자, 그러던 중 새로운 인물인 폴 애킨스가 짜잔 하고 등장하게 됩니다. 자, 여기 씩 웃고 있는 이 아저씨가 폴 애킨스인데요. 올해 새롭게 취임한 에스이씨의 우두머리 수장입니다. 자, 그리고 이 사람이 중재에 나서게 됩니다. 야, 이제 그만 싸워라. 야, 이제는 서로 입장을 이해하고 니네 좀 화해를 할 때야. 자, 그렇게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일 리플과 에스이씨는 공동으로 법정에 우리 말싸움을 잠깐 멈추고 생각 좀 해볼게요. 자, 서로의 입장을 조금 조율한 뒤에 다시 오겠습니다 하고 신청서를 냈고요. 자, 법원에서는 이를 받아들여서 육십 일 동안 휴전의 기간을 부여하게 됩니다. 자, 두 사람이 진정성을 가지고 법원에 보류 기간을 받은 만큼 앞으로는 테이블에 앉아서 진심 어린 대화를 나누겠죠. 자, 여기까지가 뉴스 내용을 빠르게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본 내용이고요. 자, 이에 따라서 정말로 법적 분쟁이 끝난다면 그 다음 과정은 무엇일 것이냐 하는 것들이 시장에서 발빠르게 논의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전부터 굉장히 많이 논의가 되었지만 다시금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는 소식, 엑스알피의 이티에프 소식인데요. 어제부로 리플 측에서 실제로 반박문서를 제출할 필요가 없어졌고, 리플에서 다시금 에스이씨와 미국 정부를 상대로 각각 벌금까지 착실하게 납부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으면서 오랜 기간 묵혀왔던 엑스알피의 이티에프 소식이 다시금 떠오르게 된 겁니다. 자, 더 이상은 말뿐만이 아닌 게요. 자, 시장에선 구체적으로 날짜까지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안에 아홉 개의 이티에프가 모두 승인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데요. 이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에스이씨의 수장이 아까 보셨듯이 폴 애킨스로 바뀌었고, 더욱더 엑스알피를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주요 운용사들은 이티에프가 올해 오월 중으로 승인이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해당하는 이티에프들은 이미 에스이씨의 일 차 접수 승인을 통과한 상태이고요. 자, 이로써 우리의 종목 엑스알피는 더욱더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이전부터 이티에프 하면 꾸준하게 엑스알피와 함께 더불어서 나오고 있던 경쟁자가 있는데요. 자, 그건 바로 솔라나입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착실하게 현물 이티에프의 승인을 받기 위해서 과정을 밟아오던 정통파 왕족의 피인 솔라나고요. 자, 중간에서 다른 우회 방법을 사용해서 살짝 비껴서 현물 이티에프 승인의 과정으로 가고 있는 서자 엑스알피의 이야기입니다. 자, 기존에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요, 현재 씨엠이에 상장되어 있는 것은 물론이고요. 선물 이티에프와 현물 이티에프까지 모두 유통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 과정을 살펴보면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둘 다 공통적으로 한치의 오차도 없이 먼저 씨엠이에 선물이 상장되었고요. 자, 그 이후에 이 선물 가격을 바탕으로 해서 선물 이티에프가 출시가 되었고, 이 선물 이티에프가 시장의 규제를 받으면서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기관들이 시장에서 실질적인 현물을 구매함으로써 다시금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되게 되는 건데요. 자, 큰형님 두 명이 모두 다 이런 과정을 착실하게 밟아서 단계 단계별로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었죠. 자, 그렇게 솔라나 역시도 이전에 형님들의 사례를 보고 착실하게 씨엠이의 선물을 상장시켰고요. 자, 그 뒤에 선물 이티에프까지 출시를 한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는 시장에서 많은 사람들이 아, 이미 두 단계나 승인을 받았기 때문에 다음에는 현물 이티에프로 바로 가는 거 아니냐. 자, 그러니까 엑스알피보다 더 빠르게 출시가 되는 거 아니야? 하는 얘기들이 많았는데요. 자, 그랬던 이유는 엑스알피는 아직 씨엠이에 상장시키는 것조차도 하지 못한 상황이었죠. 자, 하지만 갑자기 어디선가 쑥 등장합니다. 선물 이티에프가 출시된 건데요. 자, 그건 바로 테우크리움에서 두 배 레버리지 XRP 이티에프를 선물로 바로 출시를 해버린 거죠. 자, 해당하는 단계를 건너뛸 수 있었던 이유는요. 자, 기존에는 씨엠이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선물 가격을 바탕으로 선물 이티에프를 출시했던 것과는 다르게 시장에 있는 엑스알피와 달러 간의 관계를 묶어놓은 다양한 지표들과 상품들의 가격을 바탕으로 해서 선물 가격을 측정했기 때문에 일종의 상품을 직접 구성해서 선물 이티에프를 출시시킨 건데요. 자, 기존에 착실하게 과정을 밟아오던 솔라나는 굉장히 슬픈 소식이지만 엑스알피는 굉장히 발빠르게 새치기를 쓱 한 상황이죠. 자, 그에 따라서 선물 이티에프가 출시된 만큼, 그리고 현재 계속된 논란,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고 있는 만큼 이 기세를 몰아서 현물 이티에프로 슬그머니 등을 떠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많은 분들이 아니 옛날부터 이티에프, 이티에프 하는데 이거 왜 자꾸 나오는 거냐, 어차피 나는 이티에프 나와도 XRP 거래할 건데 왜 자꾸 이거 가지고 그렇게 날린 거야 하는 분들을 위해서 이티에프가 출시되게 되면 시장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자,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를 하면요. 자, 가장 크게 기관 투자자들의 유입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첫째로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받기 위해서는요, 각각의 운용사들이 이티에프 승인을 받기 위해서 해당하는 물량을 시장에서 실제로 매수를 해서 보유한 상태에서 승인을 받아야 되는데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엑스알피를 실제로 구매하는 과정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다시금 가격이 상승할 것이라고 보고 있는 게 첫 번째이고요. 자, 두 번째로는 기존의 기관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암호화폐처럼 변동성이 크게 흔들리는 자산을 접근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자, 왜냐하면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해외에 워낙 많은 거래소들이 존재하고 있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대형 거래소들마저도 지갑에 대한 분실이나 해킹에 대한 이슈가 꾸준하게 제기되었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직접적으로 이러한 거래소들을 통해서 매수를 하고 거래를 하기가 굉장히 어려웠는데요. 하지만 이티에프의 출시로 인해서 이런 것들을 직접 다루지 않더라도 거래를 할 수 있게 되었고요. 자, 그에 따라서 상품의 기본이 되는 엑스알피의 가격 또한 더욱더 유동성이 확대될 것이다 라고 기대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기관들도 많이 거래를 하는 만큼 시장에 있어서 엑스알피의 신뢰도는 더욱더 올라가게 되고요. 변동폭이 더욱더 커질 수 있기 때문에 가격의 상승 잠재력 또한 높아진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모두가 오매불망 이티에프, 이티에프 외치면서 이러한 승인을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기대 속에 현재 엑스알피의 가격 시장에서 실제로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알아봐야겠죠. 자, 화면으로 옮겨서 엑스알피의 흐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보시는 차트는 리플 엑스알피의 한 시간봉 차트인데요. 자, 오전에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렸다시피 어제 오전부터 갑작스러운 하락을 하다가 단기적인 매도에 목표가까지 도달을 한 상태에서 다시금 매수 세력이 들어올리면서 상승을 했던 상황이고요. 자, 새벽 두 시를 기점으로 미국 연준 의장인 파월이 향후 증시가 하락하더라도 우리는 개입하지 않겠다라는 입장을 밝히면서 아래 위로 큰 폭으로 흔들린 상황이었죠. 자, 하지만 상승하는 와중에도 아직까지 매도 세력은 위에 있는 단단한 저항 구간에서 가격을 밀어내리면서 아직까지는 매도세가 건재하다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에 따라서 시장은 아직까지 상승 방향으로 돌아섰다라고 보기는 어렵고 하방 압력을 받으면서 횡보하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하지만 여러분 한 가지 좋은 소식은요. 어제 미국 증시가 큰 폭으로 하락했던 것에 비해서 우리의 종목 리플은 옆으로 횡보를 하면서 가격대를 꾸준하게 지켜줬다는 소식이고요. 자, 현재 모습을 보더라도 다시금 상승을 해주고 있는데요. 자, 이러한 상승이 나오고 있는 데는 다시 발동된 매수 세력의 이전 전투 구간에 대한 탈환에 있습니다. 자, 단순히 이렇게 보시면 위로 아래로 흔들리면서 그냥 장 흘러가고 있는 것처럼 보이겠지만요. 자, 제가 매수 세력이 꾸준하게 힘을 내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 가지 기준을 제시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요. 시장은 어제 하락을 하기는 했지만 꾸준하게 자리를 지켜주면서 아래로 내려오면 다시금 매수세가 가보자 하면서 위로 끌어올리는 작업을 꾸준하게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급격한 하락은 일단 멈춘 상태이고요. 해당하는 구간 안에서 다시 한번 피 터지게 매수 세력과 매도 세력 간의 싸움이 벌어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많이 기대하고 계시는 상황은 다시금 시장이 좋아져서 상승하는 모습이잖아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구간, 매도 세력이 온몸으로 틀어막고 있는 이 구간을 다시금 매수세가 탈환해내면서 영역을 확대해 나가는 과정이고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이 구간을 밀어 올리면서 다시 그 자리에 자리를 잡아주는 모습 나와야 됩니다. 자, 저 역시도 지금 영상을 보시는 많은 시청자분들이 고생을 하고 있는 만큼 다시금 상황이 좋아져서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자리 나오는지 꾸준하게 지켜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현재 저와 함께하고 있는 소통방 분들과 알람을 신청하신 여러분들은요, 위에서 물량 덜어놓은 상태에서 더욱더 하락할지 지켜보고 있습니다. 자, 저는 현재 해당하는 구간 다시금 빼앗아오지 못하고 힘에 밀려서 재차 하락하게 된다면 아랫자리에서 다시금 진입을 할 것인지 차트를 노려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지금부터 저와 함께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분들은 영상 댓글에 있는 링크로 들어오셔서 무료로 실시간 종목 알람 신청해 주시면요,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차트를 못 보는 상황에서도 제가 현재 하락을 진행하고 있다, 혹은 아래 구간에 왔으니 다시금 물량 들어가면서 매수를 노려보겠다 하는 내용을 타이밍에 맞춰서 빠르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런 알람 내용을 설명해 드릴 때마다 제가 무료라는 것을 강조해 드리고 있지 않아서 그런지 혹시라도 회비 같은 게 있나요 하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몇 번 있었어요. 자, 하지만 제가 보내드리는 알람은 모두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자, 이렇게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이유는 저는 회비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영상을 보여드리고 있는 게 아니라요, 실제로 제가 매매를 하면서 수익을 내는 것으로 생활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어디 가면 다시금 내려올지, 현재는 어디까지 가면 다시금 올라올지 이렇게 정확하게 분석을 통해서 앞으로 나올 움직임 높은 확률로 읽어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차트를 통해서 수익 내는 것 가능하다라는 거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전 영상만 보더라도요, 제가 실시간으로 영상을 촬영하는 와중에도 수익을 내고 있는 거 계속해서 보여드리고 있고요. 자, 제가 아까 영상을 촬영하면서도 이러한 것들 보여드렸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요, 제가 불과 몇 시간 전에 촬영을 했던 영상인데요. 내용을 보시면요, 저는 수익을 보고 시장에서 나올 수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와중에 멋있게 올라가서 수익 볼 수 있는 거 보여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말씀드리는 와중에도 이렇게 올라가서 수익 실현 구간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이렇게 저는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고요. 자, 이렇게 제가 오전에 말씀을 드렸더니 해당하는 종목이 제가 어제 영상에 올려드렸던 아크 종목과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자, 어제 저녁에 제가 들어갔던 종목은요, 아크 종목이 아니라 새롭게 들어갔던 아더 종목입니다. 자, 둘 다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헷갈릴 수 있고요. 앞에 글자가 아자로 시작해서 그리고 두 글자로 동일하기 때문에 헷갈리실 수 있다고 생각은 합니다. 자, 하지만 앞에 영상에서 보셨듯이 저는 실제로 매매를 진행한 상황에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와중에도 차트가 올라가서 목표한 자리까지 도달하는 거 보여드렸고요. 자, 그렇게 목표가까지 도달하고 나니까 다시금 밀리면서 아, 해당하는 자리가 매우 중요한 자리였다 하는 것까지 보여드릴 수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시장에서 우리의 리플 종목이 하락을 하는 와중에도 해당하는 손실분을 다른 종목을 매매하면서 꾸준하게 회복하는 거 가능하고요. 자, 이렇게 다른 종목에서 수익을 낸 다음에 여기서 얻은 수익을 다시 리플이 매수하기 좋은 가격까지 내려왔을 때 더 큰 자금으로 들어가서 리플이 올라간다면 선순환하는 구조 만들 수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리플로 인해서 힘들어하지 마시고요. 꾸준하게 중간에 다른 종목들 매매해 주면서 여러분들 계좌 다시금 금방 살아날 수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제가 있으니까요. 자, 저는 어제부터 그리고 오늘 그리고 꾸준하게 계속해서 어디에서 매매해서 어디에서 팔았는지 보여드리고 있고요. 저는 실제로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내는 트레이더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자신 있게 올라가는 종목들 그리고 어디에서 사야 되는지 설명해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저는 현재 저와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같이 한번 든든하게 매매할 수 있는 자금 일억 정도 모아보자 라는 취지로 복돼지 일억 챌린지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 물론 각자의 자금에 따라서 꼭 일억이 달성되지 않을 수도 있지만요. 시장에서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다라는 거 보여드리고 싶었고요. 매매를 하다가 그동안 손실이 너무 많아서 자신감이 떨어져 있는 분들이나 정말 이렇게 매매해서 수익 내는 게 가능한지 의문이 든다 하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매일같이 영상을 촬영하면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현재는 백 명이 넘는 많은 분들이 저와 함께 소통방에서 질문도 주시고 제가 답변도 해드리면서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이렇게 혹시라도 궁금한 점이 있다 하는 분들은 영상 댓글에 있는 링크로 들어오셔서 소통방 신청해 주시고요. 자, 보신 것처럼 이렇게 수익 낼 수 있는 종목 나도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링크 안에 있는 실시간 종목 알람 신청해 주시면요, 제가 어디에서 들어가서 어디에서 수익을 볼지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따라하지 않으시더라도요, 그냥 구경만 하셔도 좋고요. 한참 동안 검증이 된 다음에 여러분들 함께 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저 알람만 받아보시면서 충분히 고민하는 기간 거치시고요. 그렇게 믿음이 생겼을 때 저와 함께해서 시장에서 많은 수익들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는 오늘 에스이씨와 리플 간의 소송이 어디까지 진행되었고 어제 있었던 소식이 왜 그렇게 중요했는지 짚어드렸고요. 지난 사 년 동안 에스이씨와 리플 간의 소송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었었는지 비유를 들면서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에 따라서 나오고 있는 이티에프 소식들, 다시 한번 점화가 되고 있는 기대되는 소식들, 왜 그렇게 주목받고 있는지, 이티에프는 과연 무엇인지 살펴보았고요. 자, 네 번째로 실제로 차트의 움직임을 통해서 우리의 종목 리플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오늘 주목해서 봐야 되는 구간은 무엇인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럼 오늘 저녁 시간에도 다시금 시장에 큰 폭으로 변동이 나올 수 있는 만큼 저는 앞으로도 계속 차트를 지켜보고 있을 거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알람을 받아보고 계신 여러분들 마음 푹 놓고 제가 보내드리는 알람이 올 때까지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저와 함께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 감사드리고요. 저는 내일도 더 좋은 내용과 더 좋은 전략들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복돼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